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전산세무 2급에서 재무회계 이제 마지막 파트예요. 여기 보니까 내부 통제제도에 대한 게 나와 있네요. 우선 이 제도가 좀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게 된 배경부터 좀 설명을 좀 해드리면, 내용이 왜 이런 게 나왔다는 걸 이해를 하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뭐라는 것들도 아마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 싶어요. 즉 배경을 알게 되면, 아, 그래서 이런 내부 통제 제도라는 것을 시행하게 됐구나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데, 아까 제가 잠깐 얘기해 드렸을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몇 년 전에 그 대우조선 해양의 그 분식회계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거기 전 현직, 그때 당시에요, 전 현직 그 경영진들이 구속되고 소송 걸리고 회계감사를 했던 회계법인도 소송에 휘말려서 결국 파산했다, 이런 얘기까지는 해드렸었어요. 제가 지금 분식회계라는 용어를 사용했거든요. <coughs> 지금 연도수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제가 기억나는 연도수는 제가 지금 미국 공인회계사회 공부를 갖다가 2000년도에 했었어요. 2000년도에 그 공부를 시작했었는데, 얘가 지금 사태가 벌어진 게 2001년인 걸로 지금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 미국의 회사가 이름이 엔론이라는 회사예요. 엔론이라는 회사였었는데, 이 엔론이라는 회사가 우리가 이제 많이 지금 글로벌하게 미국, 아니 미국이 아니라 전 세계 500대 기업들 기록해 놓은 그 잡지 있죠. 포춘지라 그래요. 이 포춘지에 포춘 500대 기업에 들어가 있던 회사였었어요. 근데 이 엔론이라는 회사가 세워진 지, 설립된 지가 그렇게 오래됐냐? 그때 당시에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었어요. 30년 정도밖에 안 됐던 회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포춘지 전 글로벌 그 랭킹에 500대 기업에 들어갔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컸다는 얘기거든요. 즉, 그 회사 본사뿐만이 아니라 계열사 수는 거의 우리나라의 우리 삼전이라고 그러죠. 줄여서 삼성전자를 삼전이라고 부르는데, 삼전이나 LG 이런 데처럼 그룹화가 되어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로 성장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거기서 평가하기에 30년 내에 이렇게 규모가 크게 회사가 발전하다니 다들 놀랬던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을 했나 봤더니, 우리나라에서는 흔하게 많이 보였던 옛날에 그 문어발식 회사의 뭐죠? 문어발식 합병, 통해서 회사가 성장을 했어요. 문어발식 합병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본사가 하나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 본사에 있는 자산을 어떤 그 담보로 해서 A라는 회사를 하나 합병을 해요. 그러면 여기도 회사가 이제 둘이 되겠죠. 근데 필요한 돈은 이 본사를 담보로 잡혀서 이 회사를 사들인 거라는 얘기죠. 그리고 B라는 회사를 또 얘를 담보로 해서 사들이고, C라는 회사를 얘를 담보로 해서 사들이고, 이렇게 계속 연줄 연줄 회사를 갖다가 M&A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들이 되게 많아지겠죠. 근데 이 회사 A, B, C 이런 회사들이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렸는데 사업이 제대로 유지된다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A, B, C 회사 중에 본사 포함해서 한 회사라도 문제가 생기면 얘는 도미노식으로 다 무너지던 그런 형태를 갖고 있었는데 엔론이 그렇게 성장을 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같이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 주식회사란 말이죠. 그리고 이 회사가 그 미국의 뭐 나스닥에 상장돼 있거나 뭐 거기 나스닥 말고 또 뭐 있죠? 하여튼 거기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라고 한다면 누군가는 이 회사의 주식을 사지 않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이 주식을 샀는데 결과론적으로 이 회사가 이 짧은 30년이라는 시간 내에 이런 문어발식 확장을 통해서 회사를 규모를 키워가다 보니까 리스크에 직면하게 됐다는 얘기죠. 뭐 하나라도 안 되게 되면 도미노식으로 무너지게 되다 보니까. 그런데 규모가 이렇게 큰 회사를 또 회계 감사하는 회계법인이 당연히 있었겠죠. 여기 회계법인이 있었어요. 이 회사는 ANA라고 해서 아더 앤더슨이라고 하는 회계 그 법인이 회계 감사를 했는데, 이 아더 앤더슨은 전 세계에서 그 규모가 회계 법인인데 규모가 3대 손가락, 세 개의 손가락 안에 드는 3대 회계 법인이었단 말이죠. 3대 회계 법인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회계 법인이 이 엔론을 갖다가 회계 감사하고 이 회사에서 문제가 생겨서 도미노식으로 이 그룹 자체가 그냥 다 쫄딱 망하다 보니까 여기 투자했던 이 투자자들이 소송을 걸었어요. 내 돈 내놔. 왜? 회계 감사를 했다는 뜻은 그 재무제표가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다는 그런 증표인데, 그 회계 감사를 한 아더 앤더슨이 그 재무제표가 이상 없다고 그 재무제표를 통해서 이 엔론이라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지금 쫄딱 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엔론이라는 회사에다가도 그 청구 소송을 걸었고 이 회계 법인에도 청구 소송을 걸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회사가 다 똑같이 다 한꺼번에 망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계법인은 억울한 거예요. 얘네들이 작정을 하고 그렇게 그 기업 그 회계 기준에 맞춰서 다 작성을 사기식으로 해놨다면 우리가 수사관도 아닌데 그거를 발견한 목적으로 회계감사를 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똥이 여기다 튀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미 상원 의원 하나하고 미 하원 의원 하나가 하나는 그 의원의 이름이 사빈이에요. 사빈 and 한 그 하원 의원인가 그 의원의 이름이 옥슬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빈 옥슬레이 and 로우라고 그래서 사빈하고 옥슬레이라는 그 뭐죠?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갖다가 제출했어요. 그 법안이 내용이 뭐였냐면 internal control, internal control. 그래서 얘를 보통 우리는 내부 통제를 갖다가 줄여서 IC라고 이렇게 불러요. INC, internal control이라고 부르는데, 자, 우선적으로 지금 우리 재무제표 회계 감사를 할 때 재무제표를 만드는 그 주체는 재무제표 만드는 주체는 그 회사 엔론이에요. 그래서 그 엔론에서 재무제표를 작성해 놓고 그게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제대로 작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갖다가 모니터링하는 곳이 회계감사 여기 아다 앤더슨이었단 말이죠. A&A. 그래서 이 재무제표를 만든 엔론에다가 이제 회계감사를 하기 전에 그 책임의 소재를 명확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재무제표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정직하게 작성이 됐다라고 하는 서류를 준 거예요. 그러면 그 서류에다가 저기 사인을 해야 되는데 누가 사인해야 되냐면 두 사람이 해야 돼요. CEO하고 CFO, 즉 최고 경영자하고 그다음에 재무회계 책임자 둘이서 사인을 해야지 돼요. 그러면 본인들이 자기네들이 만든 재무제표가 허위라고 할지라도 분식회계가 된 것이라고 할지라도 자기네가 이런 서류에다가 사인했어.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제대로 작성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걸 믿고 여기 공인회계사들이 회계감사를 시작해서 기업회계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 검토하는 작업을 거치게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회사가 파산하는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게 또 분식회계 때문에 그랬다면 1차적으로 누가 책임을 져야겠어요? 이거 있기 전에는 이게 없었어. 그러니까 양쪽에 다 소송을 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버틸 재간이 있나? 없죠. 그래서 그냥 파산을 해버린 거예요. 이 회계법인이. 그래서 지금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재무제표를 작성했다고 먼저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의사가 수술할 때 사망하더라도 법적 책임을 묻지 않겠다고 사인을 받는 것처럼 1차적인 책임은 반드시 누구한테 있어야 된다. 그 재무제표를 만든 회사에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서는 이 엔론에다가 그 회계감사를 재무제표를 만든 회사의 1차적인 책임을 갖다가 지우는 그런 법이었던 거예요. 이 사비녹슬레이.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미국에서 그렇게 시행해? 그럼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도 시행해야지 해가지고서는 시행되게 된 제도가 바로 내부 통제 제도라고 하는 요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그 서류에다가 사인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당연히 회계검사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회계검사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거기다 사인해야 되겠죠? 근데 아까 제가 중요한 거 하나를 조금 빼놨는데 그 중요한 게 뭐였었냐면 이 회사가 이렇게 30년 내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회사를 하나 M&A 할 때도 많은 그 금융 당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당국이라든지 그 허가를 내주는 과세 당국이라든지 관청이라든지 많은 공무원들의 그 조직을 거쳐서 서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빠른 시간 내에 아닌데도 서류가 나오게끔 얘네들이 뇌물을 쓴 거예요. 뇌물을 썼으니 뇌물을 받고서는 이런 그 회사에 대한 M&A 합병들이 아주 일사천리로 빠른 시간 내에 진행이 됐다는 얘기단 말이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회사에서 현금 1억을 갖다가 뇌물로 썼는데 여러분이 회계 담당자라면 그걸 뇌물, 접대비 이렇게 쓰겠냐는 얘기죠. 그렇게 못 쓰죠. 그럼 다른 건 뭔가를 투자한 것처럼 사온 것처럼 가장을 하겠죠. 그죠? 그럼 그 재무제표는 온전할까? 온전하지 못할까? 온전할 수가 없겠죠. 그런 거를 갖다가 우리는 분식회계라고 부르는 거야. 사지도 않았는데 샀다고 하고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도 투자했다고 이렇게 하는 걸 우리는 분식회계라고 부른단 말이죠. 이 분식회계가 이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내부 통제 제도의 목적은 뭐냐면 기업의 투명성이 키워드예요. 어떻게 해라? 재무회계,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 정보를 갖다가 기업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내부 통제 제도를 운영하게 되면 운영 목적이 뭐예요? 자산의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사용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뇌물로 주고서 뭐 건물을 산 것처럼, 뇌물을 주고서 다른 비용으로 쓴 것처럼 그렇게 썼다 그러면 그게 뻥이기 때문에 회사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사용한 게 아닌 게 되죠. 그런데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게 되면 회사 내부 통제 제도의 운영 목적에 대해서는 자산의 사용의 효율성도 있고 효과성도 있게 되더라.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게 됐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재무제표는 지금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이 될 것이니 재무제표의 신뢰성은 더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법규 준수 목적으로서는 법이라든지 규칙을 준수하게 되더라. 뭘 시행하게 됨으로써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게 됨으로써 이 세 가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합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되면 <clears throat> 물론 여기 세무사회 자격시험에서는 출제되지 않지만 여기 나중에 공인회계사회에서 출제하는 그 AT 자격시험을 볼 때는 내부 통제 제도에 대해서 운영 목적이 뭔지, 내부 통제 제도의 운영 내부 통제 시행 목적이 뭔지를 물어보게 되면 요 세 가지를 기억하셨다가 골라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내부 통제 제도는요, 그 회사의 뭐 직원이나 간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직원이에요. 전 직원이 대상이다. 전 직원이 내부 통제 제도에 따라가는 것이고, 밑에 보시게 되면 내부 회계관리 제도라고 나와 있죠. 내부 회계관리 제도는 내부 통제 제도의 일부에 속해요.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내부 통제 제도의 일부가 내부 회계관리 제도다. 내부 회계관리 제도는 여기 자산을, 우리 회사의 자산을 보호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다는 뜻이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외부 관계자들한테 뇌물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직원들이 우리 회사의 자산과 그 회사에서 내가 어떤 직위에 있는 그 직위를 이용해서 나쁜 짓을 하지 않겠다. 뭐 거래처들로부터 돈을 받지 않겠다. 회사의 자산을 양심껏 범위 내에서 사용하겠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이 내부회계관리제도예요. 제가 다녔던 외국계 회사에서는 매년 연초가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윤리강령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윤리강령이라고 해가지고요. 직원들한테 매년 매년 나는 이 회사의 직원으로서 이러한 일들은 하지 않겠다라고 서약을 해서 사인을 받아요. 1년마다 한 번씩. 그래서 윤리강령 안에는 이렇게 회사의 재산을 갖다가 함부로 사용하지 않고 나의 직위를 이용해서 개인적인 목적으로 돈을 받지 않고 뭐 그런 것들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내부회계관리제도의 일부분이었던 것이고요. 이런 것들을 함으로 인해서 부정방지 프로그램도 시행이 되고 뭐 그런다는 얘기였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내부 통제제도의 목적은 이렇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면 내부 통제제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나 봤어요. 결국은 부정방지를 갖다가 위한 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기업이 투명성이 있게 된다는 얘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교재에 보시게 되면 내부 통제 제도를 하기 위한 구성 요소가 있는데, 요 두 가지 내부 통제 제도의 시행 목적, 요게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 두 번째가 얘예요. 내부 통제 제도의 구성 요소는 뭐가 있느냐 보니까 첫 번째가 통제 환경, 두 번째가 위험평가, 세 번째가 통제활동, 네 번째가 의사소통 정보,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모니터링. 근데 이렇게만 써놓으면 이게 도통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내부 통제 제도의 목적이 부정부패 방지라고 그랬었잖아요. 근본적으로 기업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것인데, 우리 회사 내에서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할 때 그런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첫 번째 통제 환경을 파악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데, 통제 환경은요, 우리 회사의 그 부서들의 조직 구조예요. <clears throat> 조직 구성도. 우리 회사의 조직 구성도 그러면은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인사부, 회계부, 그다음에 자금, 그다음에 뭐 총무, 인사, 마케팅, 생산, 구매, 이런 많은 회사의 부서들이 있죠. 그 비서실까지 포함해서 그 부서들 중에서 어떤 부서가 그런 일을, 부정부패와 관련된 업무를 할 가능성이 높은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그 평가를 하기 전에 우선 우리 회사에 어떤 부서들이 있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뭐부터 알아야 되겠다? 그런 내부 통제를 진행하기 전에 우리 회사의 지금 부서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파악하는 것을 <clears throat> 네 글자로 줄여서 통제 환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 조직 구성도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위험평가라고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회사에 많은 부서들이 있어요. 그 부서들 중에서 어떤 부서가 제일 위험성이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런 불법적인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부서를 평가를 해본 거죠. 여러분 혹시 드라마 보시게 되면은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장이, 경영진이 누구를 막 사주해서 어디에다가 뇌물 갖다 주라, 국회의원 누구를 만나라, 또 누구는 제거해라, 이렇게 하는 것들 가끔 보시죠. 어떤 부서에서 그런 일이 진행되던가요? 주로 법무팀? 비서실. 그 양복 입고 고개만 까딱 숙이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양복 입고 비서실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비서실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각각의 많은 그 다른 타 부서들 있죠. 부서들이 그 업무를 집행할 때 서류서부터 내용부터 업무 절차에서 위배되는 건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모든 게 뭐 우리 법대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회사의 규정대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거기 까만 양복인지 모르겠는데 그 수행비서가 와가지고 회장님이 10억을 지금 인출을 해서 이거 지금 뭐뭐 하라는 업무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회계부서에 가져왔어요. 회계부서에서는 여러분 담당자라면은 그러면 이걸 시행하려면 회장님이 사인한 그 증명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 결제 서류 갖고 오셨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당연히 그거 있어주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이 수행비서가 뭐라 그러겠어요? 회장님이 바쁘셔가지고 이따가 차후에 한다고 하셨고 지금 먼저 바로 집행하라고 얘기하시네요. 근데 우리는 믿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이 부서가 지금 타겟이야. 그러면 절대 돈을 지출해서는 안 됩니다. 뭐 나중에 회장님한테 무슨 저거를 받으시려고, 그건 내 사양이 아니죠. 우리는 규정대로 그렇게 하게끔 되어 있어서 그렇게 진행할 뿐입니다. 회장님한테 결재 서류에 사인 받아갖고 제출해 주시면 바로 처리해 드릴게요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근데 사실상 많은 경영진들이 모여서 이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자고 얘기했을 때는 그 회장도 거기다 사인했겠죠. 아, 그래야지 이게 시행되니까. 그죠? 그래놓고 본인이 그걸 갖다 시행 안 하면 말이 웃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담당자들은 그 절차에 따라서만 모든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되더란 말이죠. 그래서 위험평가를 해봤더니 비서실이 됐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제활동. 통제 바로 조금 전에 얘기 드린 게 규정대로예요. 회사의 규정대로 모든 것을 더 철저히 어느 부서에서 진행되는 일은, 비서실에서 진행되는 일은 더 철저하게 회사 규정대로만 따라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통제 활동이다.
자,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 여기 비서실에서 이제 볼멘 소리가 나오죠. 우리 예전에 그런 일은 있었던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안 한다. 그리고 너무너무 업무 진행하는데 빡빡하다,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통제 활동을 통해서 통제 환경을 파악하고 위험을 평가해서 정한 다음에 통제 활동을 시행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부서에서 서로 이제 여기 내부 통제 제도를 갖다가 주로 시행하는 담당자가 어디냐면 거기 내부 감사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셨나요? 내부 감사. 보통 영어로는 internal controller라고 불러요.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은 공인회계사들이 대부분일 것이고요. 회사 내부에서 이런 회계 감사를 진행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런저런 정보도 쌓일 것이고 의사소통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계속 이 상황을 모니터링 하겠죠. 그럼 이건 1년만 하면 끝나느냐? 아니에요. 얘는 매년 매년 똑같이 반복해야 돼요. 그러면 이 비서실이 선택됐던 것이 예를 들어서 2022년이었다면 2022년도에 1년 동안 이런 활동을 하고 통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비서실에서는 더 이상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어. 지극히 낮고 그냥 다른 또 통제 환경에서 다른 부서들 또 평가를 해야 되겠죠. 평가를 했는데 이번에는 여기 법무팀에서는 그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가 되면 또 거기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평가해서 이걸 매년 매년 반복해서 시행하는 것이 내부 통제 제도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2001년도, 2002년도에 미국에 갔었는데 2002년도 시험에 요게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객관식이 <laughs> 아니라 서술형으로 나왔어. 내부 통제 제도에서 써라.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엔론 사태가 진짜 글로벌하게 이슈가 컸던 회사였고 또 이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는 주체가 지금 어디예요? 지금 이 법안 발의한 게 바로 회계와 관련된 회계법인에서 등등 하는 그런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요게 시험 문제가 나왔던 거라서 제가 요 내용을 가지고 많이 잘 기억하고 있더란 얘기죠. 그래서 순서대로 첫 번째가 순서 기록하라는 것도 시험 문제 형태로 나와요. 첫 번째는 뭐다? 통제 환경. 두 번째는 위험평가. 세 번째는 통제 활동. 네 번째는 의사소통과 정보. 마지막으로는 모니터링. 이 순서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요.
지금 여기 이렇게 내부 통제 제도를 시행하고 내부 회계 관리 제도를 시행한다 그래서 100% 이걸 다 방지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걸 구성하는, 시행하는 주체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자체가 불완전한 인간인데 모든 효과가 완벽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효과나 그 한계는 있고 완벽할 수는 없다는 게 기본적인 결론이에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이런 쪽으로 기업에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을 갖다가 잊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 더 도움이 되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부 통제 제도와 내부 통제 제도의 구성 요소, 지금 여러분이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회계 담당자이기 때문에 회계 담당자들은 대부분 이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용은 읽어보시고 내부 통제 제도가 뭔지, 내부 통제 제도의 구성 요소가 뭔지, 내부 회계 관리 제도는 뭔지 대략 일반 우리 회계 담당자니까요. 일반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라고 설명을 먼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는 굳이 제가 뭐 해도 캡처를 보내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내부 통제 제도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세 가지 내부 통제 제도의 목적이에요. 우선 운영 목적, 보고 목적, 그다음에 법규 목적. 그래서 기업의 운영 목적에서는 아까 키워드로 효율성, 효과성, 보고 목적에서는 신뢰성, 그다음에 법규 준수 목적에서는 법규 준수, 요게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합리적 확신의 내용 한번 여기 내용도 읽어보시고요. 뭐 이건 읽어보시는데 뭐 외워야 될 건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나중에 꼭 필요하시다면 지금은 뭐 외우지 않으셔도 상관없고요. 내부 통제 제도의 구성 요소, 여기 통제 환경, 그다음에 위험 평가, 통제 활동, 정보 및 의사소통, 모니터링, 여기에 대한 원칙 내용들, 보통 여러분이 TAT 2급, FAT 1급 정도 수준에서는 이런 구성 요소를 물어봐요. 그런데 TAT 2급에서는 옆에 나와 있는 이 원칙을 갖다가 쭉 설명해 주면서 구성 요소 중 어떤 것을 설명하는 것인가요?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급수가 올라가게 되면 참고로 알아주세요. 통제 미비점, 그다음에 내부 통제 제도의 효과와 한계, 아까 설명해 드렸던 것이고요. 그다음에 합리적인 확신을 제공한다. 합리적인 확신이 또 뭡니까? 내부 회계 관리 제도는 또 뭔가? 효과적인 내부 회계 관리 제도, 쭉 설명이 나와 있는 것들이고요. 내부회계관리제도의 구성요소 및 원칙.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은 앞에 내부 통제제도의 구성 요소인 5가지를 갖다가 세세하게 원칙을 1, 2, 3 나눠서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은 것들이에요. 얘네들은 만약에 TAT, AT 시험에서 나오게 된다면 보니까 세무 1급, TAT 1급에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한 문제씩은 꼭 출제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응시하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내부회계관리제도 정도까지만 읽어보시고 마무리 지시면 될 것 같으네요. 자, 12단원 비영리회계는 여러분들의 시험범위 아니어서 얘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재무회계에 관련된 전산세무 2급의 재무회계 파트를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지금 재무회계 내부 통제제도까지 끝냈기 때문에요. 다음 파트에서는 여기 전산세무 2급 원가회계에 대한 거 정리를 다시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가회계는 여기 회계 1급 때 배웠던 내용 거의 주가 걔네들이기 때문에 큰 차이점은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내일부터 내일하고 모레, 내일 목요일이죠. 이틀이면 끝날 것 같아요. 원가회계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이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합니다.